안녕하세요. 오늘 논산에 갑니다. 논산이 제 시골이거든요. 논산에 볼 일이 있어서 내려간 김에 하루 정도 머물면서 그때그때 가고 싶은 데 있으면 가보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산에 잘 도착했습니다. 맛집을 좀 검색을 해봤었었는데 소바랑 돈가스를 파는 곳인데, 근데 비주얼이 뭔가 되게 바삭바삭할 것 같으면서 약간 매콤하면서 달콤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반월 소바라는 곳에 도착을 해서 주차를 하고 그거를 이제 먹어보러 가려고 합니다. 왠지 오늘 논산 오면은 두 끼 이상 먹을 것 같아서 어제 통으로 굶었어요. 마흔네 시간째 단식 중이거든요. 많이 배고파요. 어, 벌써 돈가스 냄새 난다. 미쳤다, 씨. 여기다, 여기. 사장님 영업 하시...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냥 치즈 돈가스 먹을까 매콤 돈가스 먹을까 고민하다가 치즈랑 매콤을 합친 매콤 치즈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음.
매콤 돈가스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혹시 괜찮으시면 이거 치즈인데 교환 가능할까요?
드셔, 드셔보시겠어요?
이거 치즈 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매콤하면서 약간 달큰하면서 소스가 맛있어요. 근데 제가 봤던 그 이미지는 수제 돈가스 모양이었거든요. 모양이 이렇게 다 불규칙하고 두툼하고 이런 거 아시죠? 바삭바삭하고 튀김가루 있고 정사각형의 돈가스가 나와서 어라 했는데 뒤에 어떤 남성분이 그냥 매콤 돈가스를 시키셨길래 정중하게 양해를 구해서 돈가스 교환을 했는데 확실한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그냥 매콤 돈가스는 그 안에 있는 고기 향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고 고기가 훨씬 더 두꺼웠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적당히 지금 딱 배부르고 너무 좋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논산역 주변에 여인숙들이 있더라고요. 논산 근처에 여인숙으로 일단 가서 방 상태를 보고 한번 숙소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 여인숙이냐 삼남 여인숙이냐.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인숙 얼마예요?
잠자는데요.
네, 네, 오늘 하루 저 혼자 묵으려고요. 어, 없어요? 어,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숙박이 돼요?
숙박 안 돼.
네.
고향 나가지고 보일러가.
아, 그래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욕실 완비라고 되어 있는데 제발 냈으면 좋겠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숙박 돼요?
방이 없는데?
방이 없어요?
예.
어떻게 방이 없대?
다 달빵 나서 없어요.
아, 달방이구나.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결국은 그냥 근처에서 가장 싼 모텔을 예약했습니다. 일단 거기 가서 체크인을 하고 그리고 뭐 좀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혼자예요?
네, 혼자예요. 자, 방은 이렇게 생겼고요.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 크, 시내 view nice. 컴퓨터도 있네. 되는 건가? 와이파이 있고 드라이기 있고 로션 있고 폼 클렌징 있고. 역시 이런 것들이 또 들어가 있어야지 또 모텔 같은 느낌이 나죠. 머리카락 괜찮아요. 어, 유통기한 아직 짱짱하고요. 냄새가 안 좋거나 그렇진 않고 머리카락이나 조금 오염이 되어 있는데 삼만 육천 원짜리 자면서 뭐 따지면 안 되겠죠? 화장실. 화장실에서 자도 되겠다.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 논산에 왔는데 육군훈련소 앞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육군훈련소 앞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월요일에 보통 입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사람은 없겠지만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연무대 무명용사 기념탑. 무명용사 기념상은 이름조차 남기지 못했던 무명용사들의 넋을 추모하고 이름 없이 생명을 바쳐서 조국을 구하셨던 군인들이 훨씬 더 많을 테니까. 이렇게 탱크도 있고요. 탱크가 이렇게 두 대 있습니다. 엠 사십팔 전차. 우리 군에서 칠십, 팔십 년대 주력으로 활약했고 지금도 운용되고 있는 전차가 엠 사십팔 계열의 전차다. 포가 이제 구십에서 백오 밀리미터네요. 승무원은 네 명이 탈 수가 있고, 국토수호 충성탑, 연무읍 육이오 참전 국가유공자. 음, 많은 분들의 희생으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고 있죠. 저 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지금 이 땅이 어떻게 되어 있을지 상상조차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입대하기 전에 여기서 이제 무슨 맛인지도 모르는 그런 음식을 먹고 입대를 하겠죠. 저도 겨울군번이거든요. 같은 겨울군번이다 보니까 마치 옛날로 돌아가서 입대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군 생활이 지금은 뭐 일 년 반밖에 안 돼서 요즘 군대가 군대냐, 뭐 월급도 많이 주고 옛날에 비해서 뭐 그렇게 농담식으로 얘기하지만 기간이 뭐 얼마가 됐던 어떤 통제 속에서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진짜 가장 젊고 가장 예쁘고 가장 멋있을 나이잖아요. 뭔가 낯선 환경에서 그 기간을 보낸다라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뭐 휴전이고 전시가 아니니까 느끼지 못하겠지만 군인분들이 전쟁이 나면은 가장 먼저 이 나라를 지키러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함을 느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서 군대 가는 사람들 있다고 하면은 잘 챙겨줘요. 따뜻하게. 아, 육군 훈련소 체험문화공원이 하나가 더 있네요. 여기 한번 가볼까? 그래도 온 김에? 어, 여기는 진짜 공원이네. 추억의 고무신. 고무신 거꾸로 신으면 안 돼? 저 역시도 그때 당시에 여자친구가 고무신을 거꾸로 신었었죠. 정말 답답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타령하고 싶었습니다. 고무신은 거꾸로 신었지, 연락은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수도 없지, 한다고 해도 받아주지도 않지. 미치겠는 거죠. 오만 가지 상상은 다 들고. 하, 일 년 육 개월이니까 여러분 좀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여기 막 꽃 같은 것도 피고 이제 입대하기 전에 여자친구랑 가족들이랑 요 터널 안에서 같이 사진도 찍고 그럴 것 같아요. 여기는 입대 전에 좀 시간 남았을 때 가족이나 친구나 여자친구랑 마지막으로 사진도 찍고 남은 시간을 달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되지 않을까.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논산시 강경읍으로 왔어요. 강경읍이 젓갈이 유명하다 보니까 젓갈 스콘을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비린 거는 잘 못 먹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유튜브 하고 있는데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카페에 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젓갈 스콘 맛보려고 왔습니다.
아, 강정 스콘은 다 했어요.
끝났어요? 제가 늦게 온 거죠?
고구마. 네.
그럼 뭐 그냥 일반 스콘만, 스콘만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딸기하고 초코칩하고.
음, 뭐가 맛있어요?
네.
그래도 온 김에
아, 딸기 근데 지금 논산 딸기니까.
이거 하나 주십시오. 제가 좀 비린 거를 좀 잘 원래 못 먹거든요. 근데 젓갈 스콘이 비려요.
아, 아니요, 그 약간 자갈치 정도? 그런 해산물 맛?
진짜 궁금했는데 아쉽다.
많이 안 비려요.
많이 안 비려요?
네.
여기에서 젓갈 사러 가려고 하면은 그냥 이쪽으로 쭉 나가면 돼요?
네. 제가 자주 가는 데가 있긴 한데 예리미네 젓갈이라고 근데 좀 깔끔해요.
예리미네 젓갈? 아,
거기서 젓갈 사서 여기서 만들어요.
아 그래요? 뭐 아쉬운 대로 거기 젓갈이라도 좀.
네, <laughs> 거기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아, 아쉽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콘 사장님 추천받고 왔습니다.
아,
오징어젓 오백 그램인가요? 이게 비빔 낙지젓이.
예, 그 낙지 다져갖고, 예, 편하게 비벼 잡수거나 뭐 김에 싸줘서.
아. 그럼 그냥 막 밥에다가 이렇게 비벼 먹는 비빔 낙지젓도 하나 주십시오. 여기는 진짜 젓갈집이 많네요. 근데 여기가 왜 젓갈이 유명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강경 포구락에서 어선이 들어왔었어요.
아,
그때부터 해서 뭐 염장 기술이 많이 발전한 게,
음, 바닷가 되게 가까운 데가 유명할 거라는 그런 선견이 있었는데.
예전에 강경이라는 데가 뭐 조선시대 뭐 근대화까지만 해도 삼 대 포구락이어갖고.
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여기가 옥녀봉이라고 노을 예쁜 데가 있대요. 제가 노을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옥녀봉에 가서 노을을 보고 그 다음에 시장 가서 뭔가 먹을 거 있나 좀 둘러보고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시간이 그런데 지금 조금 해지려면 좀 시간이 남았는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좋다. 차로 바로 올라올 수가 있어서 좀 오기 편한 것 같고, 공원? 이런 것도 있고 뭐 화장실도 있고. 저건 뭐지? 완전 지금 노을 지고 있을 때는 아닌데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F 감성 있으신가요? 뭉글뭉글합니다. 뭉글뭉글해. 자, 이렇게 옥녀봉에 올라오시면은요, 이곳이 천팔백구십칠 년 폴링 선교사가 건축한 우리나라 최초의 침례교회래요. 이게 교회네요, 교회. 기독교 한국 침례회 국내 최초 예배지. 신발이 있는데 들어가도 되나? 아, 잠겨져 있네. 그냥 이렇게 신발을 놓고 예배를 드렸다.
어쨌든 우리나라 최초의 침례교회라고 합니다. 아, 달 예쁘다. 옥녀봉 구멍가게가 있다. 그냥 슈퍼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 산 아래로 흐르는 강물이 어찌나 맑았던지. 유래비를 세운다. 아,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옥황상제 딸이 선녀들이 여기 내려와서 노는 게 부러워서 같이 내려와서 놀다가 올라갈 때 복장이 조금 불량하다라는 이유로 옥황상제는 딸인지 모르고 귀환을 못 쓰게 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남아서 다시 하늘나라로 가고 싶다 했는데 결국에는 어, 가지 못하고 여기에서 살다가 돌아가셨다. 돌아가시면은 사실 다시 하늘나라를 가는 게 아닌가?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여기 왜 노을 이렇게 돼 있는지 알겠다. 진짜 미쳐버렸는데. 조금만 더 있다가 노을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화지중앙, 아, 입도 얼었네요. 화지중앙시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지고 와서 그런지 많이 닫았네요. 여기 수제비 맛있는 데가 있다고 했는데 수제비 팔면 그거 딱 먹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부자주걱 수제비. 사장님 지금 수제비 먹을 수 있어요? 끝났어요? 아, 몇 시까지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제이들이었으면은 이런 실패는 없었겠지? 밑반찬이나 약간 뭐 야채? 이런 거 위주로만 남아있는 것 같고, 여기서 뭐 음식 같은 걸 먹으려면 좀 일찍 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시장이 엄청 크네. 호떡 얼마예요? 하나에 얼, 파, 하나도 팔아요?
하나는 이천 원이요.
하나는 이천 원? 그냥 호떡인 거예요?
예.
시골 시장이라고 해서 호떡이 싸지는 않네요. 그러면 일단 숙소에 가서 차를 놓고 논산역 근처에 저녁을 먹으면서 술 한잔 할 수 있을 만한 곳이 있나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숙소에 왔습니다. 음... 뭔가 후미진 그런 식당, 오래된 그런 식당, 그런 데 가가지고 막 소주 한잔 하면서, 소주는 잘 못 먹지만 검색을 해도 너무 번듯한 이런 식당만 있네. 아, 번듯해. 제가 묵고 있는데 숙소 근처가 뭔가 음식점이 엄청 많아요. 뒤편으로 한번 가볼까? 계획적인 사람이었으면 여기서 어떻게든 찾아서 움직였겠죠? 괜찮아? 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골목으로 한번 가보면은 그래도 뭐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쪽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동금성 여길 가볼까? 한 명도 돼요? 안 돼. 한 명은 안 받는데요. 뭐 한 명을 안 받는 그런 이유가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혼자도 먹을 수 있어요? 혼자는 안 돼요? 알겠습니다. 혼자가 안 되는 데가 많네요. 원래 그런가? 혼자 안 되나? 도대체 얼마나 더 걸어야 되는 거지? <laughs> 추워 죽겠는데? 자, 한 명인데, 한 명인데 괜찮아요? 네. 육회 비빔밥 하나 주세요. 네. 선생님, 테라 하나만 주십시오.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사골이다. 감사합니다. 아. 음. 잘 먹었습니다. 네. 여기 육회 비빔밥은 일반적인 맛인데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어, 너무 맛있었습니다. 음. 아. 아. 둘째 날이 됐습니다. 오랜만에 바닥에서 자니까 등이 많이 배겨서 깊게는 못 잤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아침에 씻으려고 하는데 저녁에는 따뜻한 물이 나왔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따뜻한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또 가보고 싶은 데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김종범 사진문화관이라고 하는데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길을 나서는 순간 나는 사진을 본다. 이분이세요. 와, 진짜 잘 찍었다. 와, 그림 같다. 이런 건 어떻게 찍었지? 사다리차 타고 찍었나? 사진은 일도 모르는데 진짜 그림 같아요. 너무 예쁘다. 근데 어떻게 저렇게 하늘에서 찍으셨지? 그게 너무 신기한데. 진짜 조그만 교회인데 거기에서 이제 기도를 잠깐 드릴 수도 있고 뭐 사진도 찍고 그러는 곳인 것 같아요. 울창한 대나무 숲. 어, 이거는 그건데? 스즈메의 문단속인데 이거? 스즈메의 문단속? 오, 이렇게 여기 십자가를 만들어 놓으셨네. 여기는 언덕 위 작은 교회, 숲속 작은 교회인데 언덕 위 작은 교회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벽돌로 그래도 견고하게 지어서 요런 느낌? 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성경책도 있고 날이 많이 안 추울 때는 이런 데 와서 기도 한번 드리고 가는 사람들도 많겠다. 뭔가 분위기가 너무 좋다. 저기 앉아서 목사님이 예배를 하시면 여기에 성도들이 앉아서 예배를 듣는 건가? 한 반평 정도 되겠네요. 반평.
You're worth it all. And you're everything.
그럼 이제 공짜로 사진도 구경하고 교회도 구경하고 대나무 숲도 구경했으니까 커피를 한 잔 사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하려고.
네. 한번 오셨었나요?
아, 처음 왔어요.
처음 오셨어요?
네.
잘생긴 사람만 기억했어요.
<laughs> 갔다 왔어요.
<laughs> 교회 갔다 오셨어요?
그것 때문에 왔어요.
아,
사장님, 근데 여기 밑에 사진관에 있는 게 다 사진이죠?
네. 당연하죠.
그죠? 아니, 저는 그죠?
똑같은 질문을 많이 합니다.
너무 그림 같아가지고.
네, 색감이 참 좋죠?
네. 그 위에서 찍는 건 어떻게 찍는 거예요? 그 드론으로 찍으신 거예요?
드론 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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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예, 예, 또 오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대나무 숲에서 주는 안정감? 위로? 너무, 너무 갔나? 이제 마지막으로 집에 올라가기 전에 할머니랑 할아버지 한번 보고 그 시골집도 한번 살짝 보고 그러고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다 계셨구나. 자고.
논산에서 잤어?
네, 한 논산 구경하고 시골집 한 번만 구경하고 올게. 오랜만에. 마침 노인회관에 저희 아버지 사촌 형들이 계셔가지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우리 할머니 살다, 아, 강아지다. 추석이나 설날에 오면은 수수나무를 잘라요. 그래서 앞에다가 못을 이렇게 딱 박은 다음에, 그리고 대나무를 잘라서 빨랫줄을 연결해서 활을 만들어서 활 쏘고 다니고 그랬죠. 구정 때 내려오면은 눈이 막 쌓여 있잖아요. 쌀포대로 눈썰매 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두 가지로 놀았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저희 시골집입니다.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데가 사랑방이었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 빨래가 있네. 빨래가 왜 있지? 여기가 안방, 할머니랑 할아버지 계시던. 아, 문 잠겨 있네. 여기가 이제 부엌이에요, 부엌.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길이 있었고, 여기에 감나무가 하나 있었고, 여기에 밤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 이 창문 있는 여기가 화장실인데, 옛날에는 여기가 화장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화장실 가고 싶으면은 엄마 깨워가지고 들어가서 푸세식 화장실 쓰고. 이게 아마 아궁이였어요. 아까 저 앞에 있는 밤나무에서 밤 까면은 여기다 밤 넣어가지고 구워 먹고.
And I live a life alone in my head. Yeah, you see me. I'm that head case woman, but you don't know the first thing. So if you're walking by and catch my eye, shoot a smile in this direction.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게 그 막걸리인데 한 통에 만 오천 원이에요. 집에 가기 전에 여기 막걸리가 너무 맛있어서 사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논산 오시면 꼭 추천! 진짜 맛있어요. 알겠죠?